얼린했다.
앞으로 방송도 활성화되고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소규모로 온라인 대회도 진행할 수도 있고 논의 중에 있으니까 앞으로 많이 봐주시면 좋겠어요. 네, 두 팀 다 화이팅 해주시길 바랍니다.
시작했습니다. 달리고 있죠, 이제? 레드 쪽.
리얼라이즈 팀 주맵이 미사일로 알려지고 있는데 어떤 플레이 보여줄까 좀 궁금하기도 하네요.
되게 전략이 지금 두 명, 두 명, 한 명인데요. 과연 이 뒤에서
지금 자기야 폭.
네, 그렇죠. 자격폭이죠. 싸우고 있죠.
작 전진하고 있죠?
어, 와, 이거는 세로맥스님 지금 그러니까요.
아, 섀도우 너무 전진하지 않으셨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개개인의 플레이 따라 다르니까 뭐 저희가
아, 일단 빨간불 들어왔고요.
아,
과연 보일까요, 이게?
낚시 자리죠?
그렇죠. 이분은 과연 잡아주셨을까요?
아, 역시
어우, 화이님이
에임 지금 못 따라간 것 같죠?
네. 마우스를 좀 빨리 하셔야겠어요. 네, 지금 자개 들어왔죠?
작 지금 뚫렸죠?
네, 자개 들어왔어요. 자개 들어왔고, 지금 수비하는 쪽이 베이스 쪽에서 지금 하고 계시는데, 아, 스나가 이 대 일입니다.
아, 역시 설 중이고요.
정면 보고 있죠?
Secure Area A.
아, 어, 반응은 이게 빠진 것 같은데, 와, 되게 빠르시다.
자격. 아, 역시 유명하신 이유가 있어다 이유가 다 있었네요.
정확하신데요, 되게?
어, 말 말이 막 더듬게 되는데.
그러니까요. 그런 게 또 있고요.
자,
콰이님은 또 이제
큰들 작들
다시 들어왔죠? 셔터로 봐주고 있어요, 콰이님.
셔터.
많이 때린 것 같은데 얼마 안 달았네요? 어? 기모 온다, 기모 온다. 오, 기모 온대요? <laughs>
활을 정말 잘 쏘면은 진짜 괜찮은 특수무기인 것 같거든요.
특수무긴 한데 정말 기를 모으고 있는데 과연 아, 기 안 모으시네요? 우리 기를 모으면 흔들려야 되는데.
기를 모아야 좀.
그렇죠. 드래곤볼도 원기옥 있잖아요.
지금 기를 안 모아서 지금 부들부들 안 떠는 거예요.
그러게 말이에요. 기를 왜 안 모을까요?
아, 나 활 있다 과시용이신가요?
아, 다시 아, 선대 허공이죠.
아, 그냥 어, 한번 쏘셨네요.
로비닉도 아니고 뭘까요, 이건?
아, 한번 나 잡아달라. 한번 나, 어, 보여달라 이거죠?
그런가요? 개인하면 욕심 쩌네요.
네.
되게 여유로우신데요?
어, 그런가요? 어, 말씀드린 순간 되게 지금,
지금 셔터 쪽에서는 지금 폭이 오고 난린데, 아, 아까 그 활 쏘시던 분 여유가 넘치시네요.
네. 아직도 그러시나요? 어, 바꿨네요, 이제. 어, 또 그러네요.
아, 또 한번 보여주시죠.
아, 이분 정말.
아유, 부들부들. 기모 오셨어요.
이제 김호네요, 김호네요. 초사이언 투? 초사이언 쓰리? 도전이 없어요, 지금. 어, 되게 조용한데요, 지금?
이 층 있는 거 알죠?
되게, 지금 이분 어떻게 낚아보려고 하고.
스나이퍼 혼자 남았네요.
활이었어요, 활. 활로 죽었네요.
아, 한번 보여주시네요. 근데 그걸 못 잡았네.
아, 그분이 아니에요, 근데. 이분, 네, 다른 분이네요.
아, 다른 분이세요?
레오나르도님. 엄청 표정이죠? 저도, 네, 헤드를 쏘시네요.
불꽃 패줌.
또 나왔어요.
지금 시간이, 어, 멋있네요.
활쏘리죠? 어, 와. 십 초 남았는데요. 달려가고 있죠?
살아나요?
폭.
폭? 아, 시간.
시간이 육 초 남았는데.
도망가도 되지 않나요? 아, 잡네요.
아, 마지막은 헤드네요, 그래도. 아. 어, 방금 스나가.
저 같으면 도망갔어요. <laughs> 그냥 안 죽으려고 도망갔어요.
아, 그래요? <laughs> 그냥 회식하려고? 에이, 회식이라 해요, 그냥. 어, 이거 스나가 장난 아니네요. 벌써 육 킬로 했어요.
역시.
장인인가요, 세트?
포즈는 아까와 별 다른 건 없고요.
작쪽에 두 명 있네요, 지금. 자, 이제 자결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발소리 죽이고. 자격 폭대기죠?
자격이 아무도 없죠? 형이 있네요. 자, 또, 워레커 선수는 스나분이 자꾸 활을 드시는데요.
활로도 잘할 수 있다. 패기 보여주시는 거죠?
어, 킹킹, 킹킹.
작 인했죠?
아, 킹킹이었네요.
아,
아,
아쉽네요.
자, 킹킹이었죠.
팀핑이었나요?
방금도, 아, 나이트메어 선수.
기대하시던 해설하시는 분이 아니라 조금은
지금도 세이브 나오나요, 지금? 방금 삼 대 일 상황이었죠?
만렙, 만렙 선수?
네, 만렙이죠, 만렙.
아, 드립 죄송, 드립 죄송합니다.
구십일 렙. <laughs>
일 대일 보여주시나요?
자, 이분, 아, 이분 코드명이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디카프리오 같은데요.
네?
<laughs> 아, 이거 아닌가요?
자, 이제 가고 있죠. 서로 되게 신중해요 지금.
총알을 안 가네요.
자, 지금 서로 지금 안 맞고 있죠. 석경 될 것 같네요.
The bomb has been planted.
쳐 됐고요 일단.
Secure Area A.
자, 자기 옆에서 나올 것 같네요 비전이.
삥.
그래서 아, 아, 이것은 아쉽네요.
아,
삼 대 일 세이브 나올 수 있었는데
그래도 잘하셨네요.
현재 방송이랑 플레이 시간은 오 초가 아니고 한 십 초 정도 차이 납니다.
네, 현재 이 대 일이고요.
자, 말씀드리는 순간 현재 또 똑같죠. 포지는 자개 두 명, 큰애 두 명. 중에서 자격이면 들어왔고요. 자격으로 토스 한 명 했네요 일단.
자격을 버리나요? 방어 쪽에선 자격을 중점 안 두고 있네요.
이제 교전이 나올 것 같죠? 자격 쪽에 하나 있죠.
이거는 대회랑 다르게 죽어도 화면을 볼 수가 있어요.
네, 이건 대회 채널이 아니어서 네.
이거는 그냥 여러분 게임 하시는 거 저희가 보여드리는 개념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방금 하나, 한 명 죽었죠?
작디 발소리 주고 있죠.
아, 이분들 자꾸 거기서 교전하시네요 이렇게. 잡아드리고 싶은데.
아, 엠십사
어, 엠십사, 야. 엠십사고요 일단. 자, 이제 셔터 쪽을 많이 보고 있죠. 다른 쪽은 안 보고 있는데 반셔터하고 지금
활.
활, 활 나왔죠 방금? 이분들 활쟁인가요?
활을 잘 활용하시는 것 같아요.
활만 되게 쏘시네요. 그런가요? 작디 이제 나오죠? 자격이 있고요.
작디. 아, 역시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시그 장거리는 좀 힘든데?
어, 활이, 와, 이 만렙 선수 장난 아닌데요?
아, 역시 만렙 아니래요. 제가 잘못 알았나 봐요.
그냥 저는 편의상으로 만렙으로 하죠.
아, 활.
아, 정말 이 활이 이분들 되게 막 활만 쏘신 것 같은데. 어, 이번엔 뛰나요? 아, 아니군요.
포지는 계속 똑같은데 자격을 나오나요?
어, 이번에 처음으로 큰 통만 들어가네요. 큰 통 들어가고요, 이번에.
자격 쪽 한명 나오고 있죠?
네, 자격 나오네요. 라이트메어 선수.
똥 까고 있는데요.
네, 큰 들어가죠.
큰 좋았습니다.
아,
이번에 잘 뚫었네요, 이번에.
네. 큰 뚫렸고요. 아, 아니네요.
어, 하나. 큰 뚫렸어요.
The bomb has been planted. Secure area B.
아, 아깝네요.
약간 반응이 느렸고요.
Mission accomplished. All enemies are down.
역시 혼자 하기엔 좀 많았죠, 사람이. 어, 자꾸 보이는데.
지금 두 팀 다 약간 막상 막하로 볼 수가 있는데
삼 대 이에요, 네. 어, 그럼 콰이 선수가 어디로 갈까요?
The enemy's movement has been detected. Stop their bombing mission.
똑같죠? 똑같이 작 둘, 큰 셋이네요, 여기는.
큰 소리 없이 가고 있죠?
확인하고 있고요. 어, 봤어요, 방금? 오, 반응이 지금
아, 역시 이오택.
방금 자살 나와, 자살? 자살 나왔어요.
마린 선수 자살인가요?
아니요, 레오나르도 선수가 자살했어요.
음,
폭으로 어디다 깐지 모르겠는데 죽었네요. 자, 이제 큰 통에 한 명 있고요. 중에 둘, 반셔터 하나 있고요.
자격 쪽으로 천천히 걸어가고 있고 큰 진입 대기하고 있죠?
여기도 구공 선수가 있나요? 어, 역시 만렙이네요.
네, 큰 보고 있는 선수 있네요.
어, 이분들 싸움이 전혀 없네요.
살짝 조용하죠?
어, 이분들 이 층에서 지금 다 똑같아요, 지금.
Mission accomplished. All enemies are
교전하는 거 좀만 빨리 잡아주시겠어요? <laughs> 지금 <laughs> 걸어다니는 것만 잡는데 일단은 아직 아백님이 익숙치 않아서 그러니까
최대한 빨리, 최대한 빨리 하시려 했는데,
The enemy's movement has been detected.
양해 바라고요.
Stop their bombing mission.
교전하는 거 잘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 작 뛰네요, 작. 작 뛰네요. 스나가 한번 봐주고 있고요.
작, 옳지나요?
자, 여기 봐줄까요? 잘 보고 있죠.
작대기인 것 같은데, 작두대기.
방금 걸렸나요, 방금? 사운드만 들리죠? 어, 폭이 지금, 어, 아, 교전이었죠?
작디 교전 있고요. 리에포스 선수, 아, 피가 없는데도 그냥 헤드로 잡아버리네요.
대-, 대담하신데요, 이분?
슈도맥스 선수
이분은 아니면 여기 있죠. 되게 신중히 하시는데요.
침착하네요.
네, 신중히 하시는데요. 사운드 듣고.
아, 빼고 보겠죠?
어, 거의 피해 보고
아, 아깝네요.
헤드였군요. 현재 리얼라이즈하고 나이트호크 사 대 삼입니다. 나이트호크가 사로 이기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또 말이 없어졌는데 <laughs> 진행해, 중계를 해야죠?
아, 그런가요? 아, 그러니까 이분들이 너무 잘하시다 보니까 저희도 막 몰입하고 있네요, 지금 계속.
네.
어, 큰통 나올 것 같죠, 교전이?
그러면 안 돼요.
빠집니다. 자, 왔고요, 이제.
맞죠? 자격?
저희 쪽에서 미니맵 안 보이죠, 지금. 이거 맞죠, 지금?
큰 들어오려고 하는 것 같죠?
들어갑니다, 이제.
아, 도끼.
어우, 도끼. 와. 앞뒤 다 나왔죠, 앞뒤? 이 셔터도 있고요.
이 대일 상황.
네, 이 대 이 상황입니다.
스나 하나, 라플 하나.
Mission failure.
아, 역시.
All of our forces are down.
아, 역시가 왜 자꾸 나오죠? 너무 다들 잘하셔서 그런가? 자꾸 이게 입에 붙네요, 붙네요. 아.
The enemy's movement has been detected. Stop their bombing mission.
또 진행되고요. 어, 벌써 또 자기죠? 어, 뛰고 있는데요?
이번에도 작으로 가나요?
어, 그만큼 열심히 뛰고 있는데.
특수무기를 잘 활용하는 것도, 아, 폭을 하면 죽었죠?
네, 포기는 좋습니다, 방금. 뒤 스나죠? 다 보고 있는데.
아,
어, 콰이님이,
스나를 정말 잘하시네요.
네, 저희 지금 보이지도 않죠. 어, 이런 순간.
섀도우맥스님 이제 또 큰 들어가려고 하시나요?
어, 어, 뚫었죠, 뚫었죠.
아, 마리님 큰 뚫렸고.
셔터 밑에 하나.
셔터.
빠져나갔죠? 셔터로, 지금 반대쪽으로.
자리 잡았고요.
다른 선수들은 어디 있죠?
셔터미터 하나 있고요. 개구 하나. 매춘 좋아하죠?
아, 이 층에서 잘렸네요.
아, 이분은 엠씨로 <laughs> 이분 맞죠?
엠씨사를 잘 쓰시네요.
아, 반샷이군요.
아, 알았네요. 리얼라이즈, 나이트호크 오 대 사. 한 라운드만 더 따면 리얼라이즈가 이기네요.
어, 이분들은 자꾸 자구로만 가시네요. 네.
자기에 힘을 많이 주네요.
자기 참 뚫기 쉬우면서 막기 힘들죠.
뚫기 쉬우면서 막기 힘든 건 무슨 말이죠?
아, 그러게요. 이렇게 볼까요?
미사일을 몇 번 안 해본 티가 나죠. 아, 하나 잘렸죠?
어, 어,
작을 슬슬 들어갈 듯 하면서도 일단 대기하고 있죠.
어, 세면대 여기 있어요.
세 명 다 작에 있는 상황이죠?
그렇죠. 근데 지금 자기에는 한 명밖에 없습니다. 오픈이 됐네. 들어가나요?
빠른 백업이 필요할 것 같은데 작 들어가죠?
들어갑니다.
작 들어왔어요.
살짝 나, 잡았고요, 바로.
아, 잘렸고요. 자격.
도끼 날라오죠, 계속. 연막 날라오고요.
네, 적배까지.
어, 헤드 먹었죠.
아, 자기가 잘렸고요.
도끼 잡아주고.
적배에서도 일 대일 상황.
오, 이분 잘하시는데요?
일 대일 상황인데
네.
위치를 모르...
사운드가 없죠, 이쪽은 지금. 이쪽은 들었죠.
그렇죠.
걸렸죠, 지금.
일 대일 상황. 리얼라이즈가 이번 거 이기면은 바로 후맵으로 올-, 들어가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어, 걸렸습니다, 지금. 이 위치가 좀 더, 어, 네.
아, 졌네요.
리얼라이즈 클랜이 육 대 사로 승리하였습니다. 네, 이제 후맵을 진행할 예정인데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후맵은 나이트호크 팀 어느 맵 진행하죠?
어느 맵이죠?
바이오맵으로 알고 있는데 모르세요?
맞아요.
<laughs> 아, 저한테 퀴즈를 내시는.
<laughs>